4년 만에 완전체로 열리는 BTS 월드 투어 일정이 속속 공개되면서 전 세계 팬들이 숙소 예약에 나서고 있습니다. 오는 6월 부산에서도 공연이 예정돼 있는데 벌써부터 바가지 논란입니다. 숙박비가 10배 이상 폭등하고 또 기존 예약이 일방적으로 취소되는 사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보도에 최위지 기자입니다.
2022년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열린 BTS 콘서트. 6만 명의 팬들이 몰려들어 경기장 안팎에서 공연을 즐겼습니다. 오는 6월 12일과 13일 BTS가 4년 만에 다시 부산을 찾습니다. 비수도권에선 유일하게 부산 공연이 확정되자 지역 숙박업소 객실이 빠르게 매진되고 있습니다.
6월 12일은 저희 마감이시고요. 6월 11일은 저희 스위트 객실 현재 남아 있으시고요.
문제는 숙박 요금. 이런 분위기 속에 부산 지역 숙박업소 상당수가 일찌감치 요금을 올렸습니다. 평소 주말 1박 가격이 7만 7천 원이던 부산역 앞 한 호텔은 공연 당일 가격이 85만 원으로 치솟는 등 10배 이상 가격이 오른 곳이 허다합니다.
하루당 100만 원에서 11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최대한 빨리 하시면 좋긴 합니다.
가격을 올려 받으려는 업체로부터 기존 예약을 일방적으로 취소당했다는 글도 잇따릅니다.
비싸도 오니까 그렇게 팬심을 이용해서 하는 것 같은데 팬들 입장에서는 좀 콘서트에 가기 힘들어진.
4년 전 공연 당시 말썽이 됐던 바가지 요금이 벌써부터 고개를 들고 있는 겁니다.
관광산업에 미치는 영향을 간과하는 건데 당연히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나중에는 거기에 어떤 피해자가 되는 구조가 되는 거죠.
부산시는 4년 전에도 온라인 신고센터를 운영하고 현장 점검을 했지만 신고 접수된 48건 가운데 과태료 등 행정처분은 9건에 그쳤습니다. KBS 뉴스 최위지입니다.